오케이. 어, 컴백 얘기가 되게 많은데 컴백은 아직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어, 저 뭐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지만 아직 정해져 있는 건 없어서 아직 말아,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음, 세꾸의 입덕 요정은 어, 어, 한 세 명 정도로 추릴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 입으로 말하긴 좀 뭐하지만 찬이 귀엽고요. 다원이 형 귀엽고요. 그리고 휘영이 최근에 조금, 그리고 약간 출구 봉쇄를 맡고 있는 멤버들이 또 있죠. 재윤 한 번 빠지잖아요. 마성의 재윤이에요. 진짜 재윤이 형은 진짜 매력남. 그리고 음, 인성이 형, 그리고 태양이. 저랑 영빈이 형이랑 주호는 기둥이죠. 죄송합니다. 네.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 줄 수 있는 멤버는 저는 저요. 미안합니다. 음, 지금 하고 싶은 게 있냐? 음, 저는 좀 배가 고파서 좀 이따가 밥 먹을 거예요. <laughs> 배가 고프네요. 왜냐하면은 제가 왜 밥을 안 먹는 줄 아세요? 분명히 다원이 형이 뭔가 먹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똑같은 그림은 좀 뭐 재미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안 먹는 거예요. 왜냐하면 먹을 거를 좋아하는 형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제가 저희 멤버들 브이앱 하는 걸 쭉 봤어요. 근데 먹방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리면은 스크롤을 쭉 하면은 다 먹방이에요. 그래서 아, 너무 먹방만 많이 하면은 우리가 진짜 그냥 먹방처럼 볼 수 있겠다 싶어서 먹방 말고 약간 이렇게 일상을 공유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준비한 컨셉은 일상 공유입니다. 네. 오늘 패션 보고 싶다고요? 오늘은 그냥 귀엽게 입었어요. 짜잔.
커팅진의 귀여운 병아리 느낌? 오케이. 아, 그러는 순간 하트 이백오십만을 돌파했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찬이도 브이앱 하게 해줘요. 아, 당연하죠. 나중에 찬이랑 한번 브이앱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조심스럽게 기획하는 게 하나 있는데, 아, 제가 독단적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그 찬이랑 요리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그래서 뭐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왜냐하면은 재은이 형이랑 태양이도 했었잖아요. 그래서 피크닉 그거를, 그래서 어, 되게 재밌겠다, 안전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그죠? 찬이가 요리를? 이러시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찬이랑 한번 요리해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아, 잠시만요. 그리고 어, 예, 여기 찬이 둥지 탈출 봤냐고. 아, 봤습니다. 제가 찬이 둥지 탈출 다 봤죠. 찬이가 거기서 아주 형아 행세를 하고 다니더라고요. 어, 아, 좀 귀여웠습니다. 찬이가 조금 거기서 제일 엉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나한테 잘 배웠구나. 형으로서의 그런 모습을 잘 배워서 거기서 잘한 것 같다. 다 봤죠, 찬이가. 근데 고생을 엄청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좀 대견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찬이가 연락이 안 되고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리고 또, 어, 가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이제 출연자분들이랑 다 같이 가고 하더라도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찬이한테 많이 얘기를 했어요. 아, 조심해라, 진짜 조심해라. 정말 조심했으면 좋겠다. 한 백 번, 천 번은 얘기한 것 같은데 잘 갔다 와서 되게 좋았어요. 그냥 애가 한번 좋은 경험, 재밌는 경험 하고 왔구나. 네, 지금 그 브이앱을 진행하는 이제 기계가 조금 배터리가 모자랄 정도로 제가 오래 하고 있어서 보조 배터리를 충전했습니다. 오빠도 배그해요? 저는 테일즈 런너합니다. 네, 하랑이 해야죠. 음, 찬이가 선물 사왔냐고요? 아, 예, 아니요. 네, 안 사왔습니다. 저는 칠레 갔다 와서 젤리를 사갖고 왔습니다. 찬이는 선물 없습니다.
우리 찔짤조리. 아, 고독 채팅방에 놀러 오라고요? 예, 예. 아, 저도 하고 싶었는데 꼭 해보겠습니다. 좋아하는 캐릭터요? 어, 저 하랑이요. 너무, 너무 티났네. <laughs> 네, 하랑이 아, 멋있잖아요. 저승사자 캐릭터에. 오케이. 해외 나가면 비행기 누구랑 왔냐고요? 아, 이게 매번 달라서. 네, 비행, 해외 나가면 같이 방 쓴 멤버는 정해져 있어요. 누굴까요, 여러분? 찬희입니다. 오른쪽 반팔 잘 적어주세요. 어, 아주 잘 캐치했네. 아, 화채 만들어서 먹는 브이앱. 오, 괜찮은데요? 아, 왜 찔짤조리냐고요? 어, 찔짤조리는 사실은 이유가 없어요. 그냥 약간 조금 발음이 귀여워서 찔짤조리라고 한 것 같아요. 음, 원래 사실은 짤조리가 먼저였거든요. 휘영이 찬이가 먼저였는데, 어, 뭔가 태양이도 살짝 서운해하는 것 같아서 하나 붙어줬습니다. 아니지. 서운해한 건 나였구나. 내가 좀 끼고 싶어 했구나. 그거 아시죠? 저희 트위터에 장난쳤던 거. 태양이, 휘영이, 찬이를 짤조리라 불렀거든요. 근데 제가 이 잘 지내냐 이런 식으로 보냈는데 제가 조금 끼고 싶었나 봐요. 음, 짤조리로 하시죠. 저는 그들과 낄 사람이 아니라 엉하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 이제 그런 귀여운 친구들보다는 저는 약간 좀 남성적이고 카리스마 있고 그러기 때문에 네. 어... 신발 사이즈 몇이냐고요? 저는 칠십이에요. 칠십오. 운동화 신을 땐 칠십오, 구두 신을 땐 칠십이에요. 너가 제일 짤조리 같아. 잠시만, 짤조리 같다는 게 뭐죠? 아닙니다.
아, 잠시만요. 짤조리 아니에요. 저 짤조리 아닙니다. 아, 브이앱 끝나고 뭐 먹을 거, 먹고 싶냐고요? 아직 먹고 싶은 메뉴는 없고 그냥 배고파요. 뭐든지 괜찮으니까 뭐, 뭐라도 먹었으면 좋겠네요. 아,